전달 정중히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중구청장 예비후보이신 조광휘 예비후보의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개소식은 조광휘 중, 인천 중구청장 예비후보님의 선거 승리를 위해 마련된 뜻깊은 자리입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조광휘 중구청장 예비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 그리고 지역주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은 이승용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행사 순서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조광휘 중구청장 예비후보님의 승리를 위한 결의와 각오를 다지고자 하는 이 자리에 먼 길을 마다 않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광휘 중구청장 예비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먼저 궁금해하실 행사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 먼저 드릴게요. 일부 순서로 국민의례, 내빈 소개, 경과보고, 예비후보 인사말, 기념사가 있습니다. 이 부 순서로는 조광휘 중구청장 예비후보님의 걸어온 길 영상으로 함께 보실 거고요. 꽃다발 증정, 그다음에 떡 케이크 점화식, 그다음에 기념 촬영 순으로 오늘 순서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후원회 소개와 폐회 선언 이렇게 진행할 건데요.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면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과 당가 제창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성, 순국 선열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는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제가 좀 일일이 다 불러드리겠습니다. 때마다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택상 전 인천시 균형발전 정무부시장님 오셨습니다. 네. 네, 또 홍인성 전 홍인성 중구청장님 다녀가셨고요. 노병수 전 시의회의장님 오셨습니다. 조진환 진로마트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장나영 진로마트 쇼핑 대표님 오셨습니다. 정원교 중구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무용 호남 향우회장님 다녀가셨고요. 류문성 공항뉴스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문지연님 오셨고요. 어, 서병구 노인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소연님 오셨고요. 어, 공대순 노을빛 지구비대위 대표님 오셨습니다. 민준기 중산동 노인회에서 오셨고요. 네. 고제도 항도백화점 대표님 오셨습니다. 임정렬 한마음 회장님 오셨습니다. 신우정님 오셨습니다.
김혜경님 오셨고요. 유경훈 좌도티비 대표님 오셨습니다. 많으셔서 빨리빨리 읽겠습니다. 네. 임정훈 음향 담당님 도움 주시러 오셨고요. 이영석 공항투데이 대표님 오셨습니다. 김진규 서구시 의원님 오셨고요. 최현근 주민님 오셨습니다. 김준호 파라다이스 원장님 오셨고요. 황보혜운 파라다이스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김순희 인천시당 노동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김성영 테니스 회장님 오셨습니다. 홍고산 영종환경연합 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승원 제인 익산 시민회장님 오셨습니다. 우경원 영종뉴스 대표님 오셨습니다. 박헌철 신도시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장님 오셨습니다. 박헌철 어, 아니고 박윤식 노을빛 타운 비대위님 대표님 오셨습니다. 김창선님 노을빛 타운 비대위에서 오셨고요. 방의진 인천투데이 기자님 오셨습니다. 김미란님 영종자이 아파트 주민 참석해 주셨고요. 임은택 한라 아파트 주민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임영남 호남향우회에서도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 이외에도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저희 어, 개소식에 어, 축전과 화환을 주신 분 소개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아, 요거 생략할게요. 예, 많아서 예, 이거를 생략하겠습니다. 예. 아, 축전과 화환을 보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말씀 대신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 조광휘 중구청장 예비후보, 예비후보님의 걸어온 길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끊임없는 소통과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대표조례 열다섯 건.
수십 차례 본회의와 본회의에서 자유발언과 시정질문 등 인천공항경제권 조성 및 활성화를 위한 정책연구회 대표 및 인천공항경제권 발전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장으로 왕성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중학교 학군 배정 통합 문제 해결, 공항철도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 문제 해결, 종합병원 설립을 위한 대안 제시 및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제삼 연육교 건설 및 영종 남측 북측 자전거 순환도로 실현과 체육시설 확충 노력 등 통행료 무료화 문제 해결을 위해 십수 년간 노력해왔습니다. 특히 제 임기 마지막까지 본회의장에서 발언을 통해 공항고속도로 및 인천대교 통행료 인하를 재차 강력히 촉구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해양 관문, 관문도시로서 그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주경야독으로 올해 초 물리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인천, 인천 중구 구민 여러분, 저 조광휘는 사람 좋은 조광휘, 일 잘하는 구청장이 되어서 우리 인천 중구를 반드시 명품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많은 국회의원님들과 다양한 소통을 해왔습니다. 또한 중앙정부의 많은 공무원들과도 다양한 교류를 해왔습니다. 이러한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인천 중구에 많은 예산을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들을 위한 길이 정말 진정 무엇인지 그리고 깊이 고민하고 언제 어디서나 저에게 책임이 주어진다면 그 책임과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해나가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천에는 세계 최고 수준의 인천국제공항이 비롯해서 인천 항만과 또 산업단지 등 경쟁력을 갖춘 지역 자원이 많습니다.